어? 맞아 맞아. 플로피가 알려주고 간 게임인데 근데 빡친다고 하니까 키보드 박살낼 준비하라고? 사십 분 정도면 한대. 오늘 리뷰할 스팀 무료 게임은 슬로우 앤 스테디. 한글로 해석하자면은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라는 게임인데 무지성 연타 게임이래. 세상에서 가장 느린 게임, 인내심은 챙기셨죠? 방향키를 눌러 앞으로 나아가 목적지에 도착하래. 한 번 클릭할 때마다 거북이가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이동합니다. New game, 토끼랑 거북이. 시간? 들어간 뭐 랭킹 뭐 있다는 건가? 저기 뒤에서 애들이 응원하는 게 더 열받아. 달리는 거라고? <laughs> 거북이 걸어가는 중! 할 수 있어, 김거북! 할 수 있어! <laughs> 너무 내려. 이 몇 미터를 가야 되는 거야? 어, 갑자기 밤 됐는데? 어, 이렇게 가니까 좀 더 괜찮은데? 손가락 두 개 쓰는 중. 자기 경주한다고 다른 애들 야근시키는 거 봐. 아, 아, 할 수 있어! 으, 으. 와, 씨, 벌써 십일 미터, 어, 십일 미터. 어,
야!
이래서 저자가 살아있던 거구나. 할 수 있어! 음.
야! 야! 안 돼!
어, 뭔가 수상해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어떡하지? 뭔가 지나가다가 혼나는 거 아니야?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<laughs> 못 가겠어. 간다. 아, 뭐야. 괜히 힘 뺐네.
한평생이 지난 후.
형아, 그림자지? 또 위에서 뭐 떨어지고 그런 거 아니지?
안녕히 가세요.
어? 어, 깜짝아! 아. 아니, 이거는 너무 많이 가는 거잖아. 어, 내가 십이 미터를 어떻게 걸어왔는데. 씨. 악어야, 이제 입 벌리면 안 돼. 입 벌리는 순간 입 조용히 다물고 있으라 했어. 말했어. 좀 빨라졌어. 지금 양쪽 손 써갖고 양쪽 손 둘 다 근육 생기게 생각, 생, 생기게 생겼어. 어, 뭐가 때린 거야? 너 미친놈이 나 때렸는데? 아, 너 뭐 잘못했어? 막 친구들 밥 뺏어먹고 그랬니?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애들이 길을 막을 이유가 없는데?
안녕하세요. 스위트.
어, 잠깐만, 위에! 아, 뭐 날라와. 어떡해. 아, 나도, 나도 모르게 이에스씨 눌러버려. 저게 위에서 뭔가 날라오는데?
안녕하세요, 시즈.
진짜 지랄하지 마. 어, 어, 야. 뭐야? 죄송한데, 저기요. 으, 이 사람 무거워서 더 안 들어가죠. 아, 뭔가 앞에 기름 있는 게 자꾸 띠껍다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누구세요? 안 돼, 안 돼. 아, 깜짝아. 아, 어, 아.
삭제해라, 애송이.
이 미친. 나한테 오줌 갈기고 갔는데? 야, 어? 고맙다. 나 지금 오십 미터 오는데 한, 한, 한 삼 주 걸렸거든? 목마른 거 어떻게 알고 또 오줌을 주냐? 고맙다, 야. 어, 고마워. 혼자서 왜 저기서? 안 돼.
삭제해라, 애송이.
나 기분 더러워졌어. 너 어떻게 나한테 오줌을 갈길 수가 있어? 아, 나 손가락 아파. 어, 깜짝아!
안녕하세요, 시.
야, 오줌 온다. 어, 빨리 도망가.
국물도 얼큰하네.
설마 또 나오기만 해.
정답입니다.
아, 너무 아파, 손가락이. 설마 아니겠지. 아, 씨! 아, 오줌 또 온다. 히히, 오줌 발사.
국물도 얼큰하네.
아직도 한참 남았어. 괜찮아. 벌써 칠십오 미터야. 와, 개 많이 왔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아, 손가락 너무 아파. 어, 어, 뭔 소리야?
이거나 먹어라.
아니, 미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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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쉽지 않네. 아까 전에 당근 미사일이 빌드업이었나 봐요. 아, 그만하고 싶어. 아, 너무 열받아. 할 수 있어. 캠이 따라오는 거 준내 킹 받쥬? <laughs> 뭔가 달팽이가 앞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? 저기요? 저기요? 아니 진짜 저기요. 저 앞으로 가야 되거든요? 이걸 길막을 한다고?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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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라고 했어. 빨리 가.
좋다.
휴, 이 진짜 죽여버랑. 어.
뭐지?
어, 어 뭐야? 에? 뭐야, 나 왕관 얻었는데? 나 우승했나봐. 이 고난과 역경을 거치고 나 일 등인데? 그럼 토끼 어디 갔어? 그래서 제가 얻은 건 뭐죠?
없어요.
어? <gasps> 설마 애들이 나 기다리다가 죽은 거야? 아, 죽었어. 어떡해. 어? 갑자기 눈이 이상한데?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